조비 항공 투자하면 구십구 퍼센트가 놓치는 치명적 함정이 공개됐다. 결국에는 연구를 해보면 나오는 건 뻔해요. 조비의 근본적 문제가 사실은 아직 수익이 거의 없어요. 시가총액 오십일억 달러인데 이게 뿌리입니다. 미래 가치에만 의존한 거죠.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 상용화 목표였는데 에프에이에이 인증이 계속 지연되고 있고 애널리스트 목표가도 평균 팔 점 육 달러, 현재가 대비 오십 퍼센트 수준이에요. 두 번째 함정은 극심한 변동성. 주가가 하루에 이십 퍼센트 오르락내리락, 이게 연결돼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투기성 자금이 몰렸다 빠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조비만 투자하지 말고 항공우주 이티에프나 분산 투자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장기적으로 접근하는 게 안전한 전략입니다.